장동혁 대표의 단식 8일차입니다. 건강이 극도로 악화된 장동혁 대표님의 모습에 비통함을 금할 수 없고 더불어민주당의 인면수심 DNA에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. 지금 장동혁 대표의 단식은 밤이 되면 농성장에서 사라지던 이재명식 출퇴근 단식 아닙니다. 단식 21일차에 담배를 피우던 정청래식 흡연 단식 아닙니다. 20일이고 30일이고 꼼수를 부리던 거짓 민주 단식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목숨을 건 진심 국민 단식입니다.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야당 대표의 단식에 대해서 침묵과 무시만 또 못한 조롱을 일삼고 있습니다. 아주 반인륜적인 행태입니다.